제가 분철 총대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Be There For Me 겨울 앨범을 분철하게 되었는데요. 제발 중복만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바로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앨범이 왔습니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되게 이쁘네요. 그러면 하우스 버전부터 까볼까요? 버전부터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중복만 없게 해주세요. 다시 포장을 해야 되니까 좀 이쁘게 까볼게요. 자, 포카가 어디 들어있으려나 봐볼게요. 바로 나왔네요. 이렇게 아기 마크, 그리고 폴라로이드는 재현이, 그리고 가족사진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크 이쁘다. 다른 거는 이게 그 접어서 만드는 거, 하우스 만드는 거고요. 이거는 애들 앨범. 이쁘네요. 다음 앨범. 이제 바로 꺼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족사진. 폴라는 태용이하고 포카는 요 도영이가 나왔습니다. 이쁘죠? 뜯기 너무 어려워요. 폴라는 폴라 중복. 재현이와 포카는 제발 중복만. 잔이가 나왔습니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폴라 마크. 이거는 헉, 해찬이! 아니 너무 이쁘다. 내가 갖고 싶은데? 너무 이쁘다. 이렇게 아기 곰돌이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건 제 걸로 해야겠네요. 막 뜯겠습니다. 폴라, 너무 재미없게 바로 나왔네. 폴라는 태용이 아까 나왔었는데, 그리고 재현이가 찾아왔습니다. 다른 걸까요?
폴라는 아, 마크 폴라 중복이 많네요. 제발 포카는 태일이가 나왔습니다. 폴라는 유타 한 번도 안 나왔었어요. 그리고 포카는 태일이, 아, 중복입니다. 첫 중복 괜찮아요. 아이고, 잘못 떴다. 마크가 많이 나오네요. 제발 제발 제발. 아, 태일이, 태일아. 너무 그렇네요. 아이고, 이거는 재현이. 제발. 잔이. 잔이가 두 개 나왔습니다. 그래도 나름 중복이 없어요. 나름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죠? 되게 이번 수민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태일이부터 까볼까요? 태일이 어딨지? 태일이부터. 제발. 태일이한테서 도영이가 나왔고요. 아, 이쁘다. 진짜 이쁘게 잘 찍었어요. 는 짠! 정우다! 정우가 하우스에서 안 나와주던 정우가 나왔습니다. 야! 정우 두 개. 정말 더 나오면 안 된다. 다음 재현이. 아, 도영이. 잠시만. 이러면 좀 곤란한데. 갑자기 왜 이렇게 중복 파티? 그냥 이제 그냥 막 집히는 대로 깔게요. 중복만, 아, 다행이다. 태용이. 하우스에서도 안 나왔던 태용이가 나왔습니다. 다행이다. 이게 도영이 거. 제발. 아, 태용이 두 개. 오케이, 괜찮아요. 네. 아, 이쁘다. 뒤에 있네. 마크. 뒤에서 깜짝 놀랐네요. 없는 줄 알고. 마크가 나왔고요.
자꾸 뒤에 있을 거야? 아, 태용이 3개. 괜찮아요. 교환 구하면 되니까. 자. 데일이가 나왔습니다. 지금 없는 게 해찬이, 유타, 재현이, 태용이가 3장, 도영이가 2장, 재현이, 정우 2장 이렇게 열심히 교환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이 또 왔습니다. 아, 잠시만. 이거 하자가 너무 심한데? 다 자랐는데. 아니, 하자 무슨 일? 이거 따로 빼놓고. 교환을 해야 되겠어요. 제 거면 상관이 없는데 분철 총대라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미공포들이 다 왔습니다. 이건 특전 쿨키드나인님의 공구를 닫고요. 트위터 아이디 여기 첨부해드릴게요. 이렇게가 B버전, 그리고 이렇게가 A 버전이 왔습니다. A 버전 먼저 뜯어볼게요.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자, 해찬이가 뒤에 붙이고 있던 스티커, 우표, 그 다음 정우엽서, 그 다음에 이건 여기 안에 있을까요? 이런 거고, 하나, 둘, 셋! 태용이가 나와줬습니다. 되게 이쁘다 이번에 구성품. 다시 이것도 태용이.
태일이, 재현이. 아, 이제 중복 파티인가? 이러면 안 되는데. 나는 자니. 이거는 접지는 마크. 하나, 둘, 셋. 아, 솔직히 이건 아니지. 지금 태용이만 세 번 이게 말이 됨? 이거 어떡함 이거? 제발 다른 멤버이길. 마크. 아니, 포카가 다양하게 나와야 되는데 구성품만 다양하게 나오네요. 정우. 하나, 둘, 셋. 아, 다행이다. 아, 정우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뉴 비버전. 이름. 얘는 교환 구하기도 어려워서. 엽서는 마크. 엽서는 잘 나오네요. 접지도 마크, 포카도 마크 세트여다. 하나, 둘, 셋. 아, 정우 나왔습니다. 정우 좋아요. 엽서 재현이, 도영이, 둘, 셋. 재현이 다행이다. 엽서는 재현이 아까랑 똑같습니다. 다르다. 접지도 재현이 나왔네요. 하나, 둘, 셋. 아, 태일이가 나왔습니다. 엽서 마크. 이상하다. 접지는 재현이. 하나, 둘, 셋. 아, 태일이 중복. 아, 큰일 났습니다. 중복이 이제 하나씩. 마크 해찬아. 또 마크. 도영이. 둘, 셋. 아, 또 태일이. 그럴 수 있어요. 제가 태일잡이였나 봅니다. 자, 요렇게 끝났습니다. 강의. 교환을 열심히 구해봐야 될 것 같군요. 끝! 드디어 에버라인이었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짠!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공포 확인부터 해볼게요. 태일이, 자니, 태용이, 유타, 도영이, 재현이, 정우, 마크, 해찬이 이렇게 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태양이 이쁘다. 근데 에버라인 미공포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미공포는 끝. 말 저번에 안 나온 애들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자, 이렇게 열면 엽서는 테일이, 이거는 자니. 아, 있다. 하나 둘 셋. 테일이. 오, 왜 이거 테일이 있었던 것 같지? 자니, 마크. 이거는 자니 세트가 나왔습니다. 엽서 자니, 해찬이, 포스터는 해찬이. 하나 둘 셋. 재현이. 재현이 좋아요. 엽서는 테일이, 포스터는 자니. 하나 둘 셋. 테일이. 아, 전 테일잡이가 맞는 것 같아요. 테일이 엄청 많이 예쁜데? 네. 처음 나온 태영이 없어. 도영이. 하나 둘 셋. 도영이. 하나 둘 셋. 엽서도 처음 나온 해찬이. 해찬아 뭐 있다. 도영이. 하나 둘 셋. 도영이. 엽서는 해찬이. 포스터도 해찬이. 제발 해찬아. 하나 둘 셋. 테일이. 나 이 테일이 있는데 이거 <laughs> 구해야겠네. 자, 해찬이. 아, 같은 박스에서 꺼내셨나? 도영이, 태용이. 제발 제발. 또 해찬이, 도영이, 도영이. 오늘 도영이가 좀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저의 Be There For Me 앨범 깡은 끝났습니다. 애플뮤직 미공포 교환하기 왔습니다. 이번에는 하드가 없길 바라며. 오, 이쁘게 왔네요. 씌워줄게요.
끝! 짠! 시작부터 뭐가 많죠? 한번 포장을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적어놨고요. 분철총대 진짜 힘듭니다. <laughs> 태용이부터 포장해볼게요. 여기 이름 보면 알 수 있듯이 제가 미리 써놨어요. 애플뮤직, 에버라인, 스미니, 오, 헷갈려. 순서대로 하우스 버전, 스미니 버전, A, B 이렇게 포장. 이것도 태용이. 태용이 스미니와 하우스 버전, 포카, 그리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면 볼게요. 여기에 잔이 포카들이 있고요. 헷갈릴 뻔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간식 담아주고요. 들어간다. 이렇게 스미니까지 담아주겠습니다. 포카포장해보겠습니다. 요건 덤.
여기 안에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묵직합니다. 오늘의 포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벽 3시 56분이고요. 편집하다 카메라를 켠 이유는 요 1시간 43분짜리 영상을 편집하고 있다는 거에 놀라서 한번 켜봤습니다. 근데 아직 이렇게 초반이에요. 큰일 났어요. 내일 올리려 했는데 아니지, 오늘이지. 이거 언제 다 편집하지? 안녕, 열심히 편집해보겠습니다. 빠이.